엄마가 읽어주는 경찰차 출동! 우리 동네 경찰관, 씩씩하고 용감한 경찰관, 이른 아침 지구대로 출근을 해요. 아침 조회 시간이에요. 경찰관들이 경찰복으로 갈아입고 회의를 해요. 어젯밤에 일어난 일과 오늘 할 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요. 자정 무렵 은행 앞 건널목에서 교통사고가 났어요. 다행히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곳에서 자꾸 사고가 나는데 예방할 방법을 찾아봅시다. 자, 이제 동네를 둘러보러 나갈 시간. 경찰관들이 경찰차를 타고 나가요. 경찰차 지붕에는 사이렌과 파란색, 빨간색 불이 들어오는 경광등이 달려 있어요. 경찰관은 늘 살피는 사람이에요. 무슨 일이 생기지는 않았는지, 도와줄 사람은 없는지 눈을 크게 뜨고 주위를 살피며 돌아보아요. 아! 육교 아래로 길을 건너는 사람이 있어요. 아주 위험한 행동이에요. 교통질서를 지키지 않은 사람에게 주의를 주고 벌금을 물려요. 차를 이런 곳에 세우다니 사람이 다니는 길에 차를 세워 놓았군요. 경찰관이 주차 단속반에 연락하자 곧 견인차가 와서 차를 끌고 가요. 경찰차가 다닐 수 없는 곳에선 뚜벅뚜벅 걸으며 주위를 살펴요. 허리에는 경찰봉, 손에는 무전기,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지는 않았을까? 빈집을 기웃거리는 사람은 없을까? 좁은 골목길을 걸으며 구석구석 찬찬히 살펴보아요. 사건이 발생했다! 오버! 지구대에서 무전기로 연락이 왔어요. 5살짜리 여자아이를 찾고 있다. 노란 티셔츠에 분홍 치마 차림. 1시간 전에 코끼리 놀이공원에서 실종됐다. 즉각 출동하라. 오버! 바로 출동하겠다. 오버! 경찰차가 힘차게 놀이공원으로 달려가요. 아이의 가족들은 얼마나 애가 탈까요? 잃어버린 아이를 서둘러 찾아야 해요. 먼저 놀이공원부터 샅샅이 뒤집니다. 왼쪽으로 돌고 오른쪽으로 돌고 바글바글 사람들 사이를 헤치고 아이를 찾아요. 분수 앞에서 엉엉 울고 있는 아이를 발견했어요. 경찰관이 얼른 뛰어갑니다. 네 이름이 현아니? 네. 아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금세 찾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복잡한 시내의 도로입니다. 도둑이다! 아이고, 내 가방! 큰일 났어요. 길 가던 할머니가 도둑을 만났어요. 지나가던 경찰관이 마침 그 소리를 들었어요. 도둑이 오토바이를 타고 잽싸게 달아납니다. 경찰차는 경광등을 켜고 사이렌을 울리며 뒤쫓아갑니다. 번쩍번쩍 엥 엥.
경찰관이 무전기로 지구대에 연락을 해요. 도둑을 발견! 뒤쫓고 있다! 오토바이를 타고 외곽도로 서쪽으로 도망치고 있다. 지원 요청 바람! 오버! 번쩍번쩍 엥 엥 여러 대의 경찰차와 경찰관들이 몰려왔어요. 도둑은 경찰차에 둘러싸여서 꼼짝달싹 못하게 되었어요. 마침내 도둑을 잡고 가방도 되찾았어요. 밖이 어둑어둑해졌어요. 하루 일과를 마친 경찰관이 지구대로 돌아와요. 밤에 일하는 경찰관과 교대를 할 거예요. 지구대는 사람들의 안전을 위해 1년 365일 하루도 쉬는 날이 없답니다. 힘내요, 경찰관. 끝.